어, 문제 보시면 string 일을 구성하는 문자 중에서 알파벳은 제외하고 출력하라는 건데 방법은 알죠? 대신에 이번에 보시면 함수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함수 안에 새로 넣어야 하는 부분이 있고요. 어, 지금 출력하는 건 당연히 그냥 나오죠. 왜 이렇게 나올까요? 얘는 뭐예요? 함수 실행이죠. 그리고 이 부분은 함수 정의한 거고, 대신에 이제 버전 일이라는 함수가 정의되어 있으니까 출력하고 끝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매개 변수 인자 이런 건 없고요. 함수 안에서 알파벳만 빼고 출력하는 함수만 만들면 됩니다. 단순 출력이니까 return은 필요 없고요. 그러면 이제 방법은 많습니다. 어, 어떤 변수에 담아 볼게요. 일단 이렇게 빈 문자열을 만들고 어, s 플러스는 일, 음, 영, 음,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니까 여기가 팔, 영, 이, 사, 어, 육, 팔. 음, 맞네. 맞죠? 영이사육팔. 음, 이렇게만 해도 이제 뭐 출력할 때 s, print s 해주면 알파벳은 제외하고 출력됩니다. 맞죠? 어, 이거는 쉬워요. 이렇게 해도 되고 처음에 이제 빈 문자열을 안 만들고 해도 됩니다. 얘는 지우고 어, 그러면 s는 빈 문자열을 지웠으니까 이렇게 해도 되죠. 결과는 같아요. 그러면 이제 버전 이로 넘어가서 음, 변수의 문자열 저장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string length, string 일의 length는 len 어, string 일 이건데, 이러면 이제 변수의 값이 지정이 되죠. 이제 문장의 길이 알아냈고 이거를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쓸 수 있는 곳, 순회를 한번 해보면 되겠죠? 뭐 i는 i는 영부터 i가 어, string length까지 일씩 증가하면서 그리고 c라는 변수에 어, string 일에 index i번째를 저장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거는 영, 일, 이, 삼, 사 들어가겠죠? C라는 변수에는 이제 문자열의 요소가 하나씩 저장되겠네요. 그거를 출력하면 되는 거고. 맞죠? 그러면 출력이니까 프린트 해주면 되죠. 자, 이러면 다 출력됐어요. 얘는 지우고. 음. 맞죠? 지금은 각 요소가 한 줄씩 차지하는데 그렇게 안 하고 한 줄에 어, 이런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나오게 하고 싶어요. 그럴 때 이제 줄바꿈이 안 되면 되죠. 했던 키워드 기억나시나요? 이럴 때 썼던 키워드 end 있었잖아요. End. 그러면 이 end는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옵션입니다. 옵션. 줄바꿈 하지 말라는 옵션. 맞죠? 뭐 input, strip, split 할 때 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알파벳도 출력되고 있으니까 알파벳이 안 나오게 해야 돼요. 그러면 조건을 주면 되죠. 음, if c가 음, 알파벳이 아니면 E까지 있으니까 B, C, D, E. 그래서 좀 여기 A, B, C, D, E. 그리고 어, 여기는 일단 지워주고, 그리고 이제 S라는 빈 문자열 만들어 놓을 거예요. 이제 조건이 참일 경우, 이 조건이 참일 경우에 S에 C를 더해도 되겠네요. 빈 문자열에다가 C. 이해되시나요, 이거? 이 조건이 여기에 더해진다는 거는 이 조건이 참인데, 이 조건을 해석해보면 A가 아닐 때, B가 아닐 때, C가 아닐 때, 어, 또 뭐야, D가 아닐 때, E가 아닐 때죠. 근데 지금 and로 해줘야 되죠. or로 하면은 안 나오고요.
왜냐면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그쵸? 그리고 어, print s 하면 f 음, a, b, c, d, e. I는 영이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C가 빠졌네요. C가 빠져서 그랬던 겁니다. 음. 잘 나오죠? 어, 지금 음, 다 돌고 나서 S 안에 이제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영 들어가고 계속 한글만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 조건이 참일 때. 그러고 나면은 이제 이까지 다 들어갔다고 하면은, 이까지 다 이제 돌았다고 하면 음, 이는 안 들어가죠. 결국 S에는 안녕하세요 이것만 남아있는 겁니다. 한글만. 그래서 나오는 거고. 그러면 이거를 버전 삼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버전. 음. 그리고 실행하는 것까지 있어야죠. 이렇게. 어, 그리고 얘는 여기까지 두고, 그 다음에 음, 좀 제일 쉬웠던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문으로. 그러면 우선은 빈 문자열 얘는 남겨두고 얘는 지우고, 그리고 for문으로 할 거니까 while문은 다 지워두고, 어. for문이니까 배열을 순회하도록 하겠습니다. C in string 일 해서 배열 순회하면서 만약에 C에 C가 어, 새로 만든 리스트, 알파벳만 있는 리스트 있죠?
음, 여기는 이까지 있으니까 F는 지워주고요. 새로 만든 리스트 여기에 어, 알파벳이 없다면 S에 C를 더하겠다. 그리고 마지막에 S를 출력해보면 알파벳만 나올 겁니다. 알파벳만 나오는 게 당연하죠. 왜 그럴까요? 조건을 보면 알죠. 그냥 in이잖아요. 여기에 not을 써줘야 되죠. 그러면 이제 한글만 나오고, 맞죠? 어, 이 C에는 문자열 string 일에서 가져온 이 요소가 차례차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not이 없다. 그러면 이 C에 A, B, C, D, E가 들어가 있는 경우에 참이니까 S에는 그 당시에 C의 값만 더해지는 거죠. 근데 not을 붙였다. 그러면 알파벳일 경우에 안 더해지고 아닐 경우에는, 한글일 경우에는 다 더해지죠. 그래서 안녕하세요만 나오는 거예요. 어, 방법은 이제 전에 했던 거 가져와도 되는데 함수 안에서 어떻게 풀 건지 그게 관건이었습니다.